안녕하세요. 게임 음, 을 하는 <laughs> 크리퍼 팡팡입니다. 오늘은 오늘 할, 해볼 게임은 바로바로 마인서바이벌이라는 게임인데요. 이게 기존 캐리고요. 이게 두 번째 캐, 세 번째 캐, 네 번째 캐 이고요. 간단하게 여기 이거 하는 게 있는데요. 이건 방금 다시 모르고 해보기를 해봐서 어 다시 나갈 건데요. 제가 이게 왜 있냐 하면요. 어. 와, 시작부터 지형 안 좋았네. 제가 그냥 만들자마자 그냥 바로 나가는데요. 시작이 안 좋아. 뭐 철은 좋습니다. 철. 철 있는 거, 석탄 있는 걸 다 좋아하는데 왜 거미들이 있냐고요. 이런 씨, 거미들. 거, 거미 지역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으, 징그러. 으, 아, 아. <coughs> 이렇게, 음, 하, 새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하면 없어집니다. 죽어버리면. 이걸 해본 결과 물 주변이 제일 좋습니다. 수분을 채우기 제일 좋거든. 말하면 말. 바로 물 있는 더 가나. <clears throat> 먼저 이렇게 어, 나무를 캐주는 것이 좋습니다. 나무를 캐서요. 음, 나무를 캡니다. <laughs> 나무를 캐서요. 음, 이거는 나무를 심는 거고요. <gasps> 여러분들 이것부터 캐겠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아, 그때 맨 처음에 그 좋은 것도, 어! 여러분들, 오, 처음부터 수분, 수분을 채울 수 있는. 원래 이걸 그냥 통에, 통을 만들 수 있거든요. 이걸 캐서. <clears throat> 그럼 어떤, 이 물을 하면 어떤 물이 나오냐? 오염된 물이 나와서 피가 조금 깎이고 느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수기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gasps> 와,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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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템에서 이렇게 좋은 게 나오다. 일단 처음 수분 걱정은 좀 안 해도 되겠네요. 한 오십 정도? 한 삼십인가? 몇이지? 어. 아, 방금 나왔던 그 거미가 여기도. 아, 거미 사냥의 꿀은요, 이거입니다. 야, 거미 와봐. 해서 거미가 달려오죠? 자, 저희는 달려가야 합니다. 이 뒤에 숨습니다. 그럼 얘를 공격하거든요. 이 얘가 계속 다, 이게 다 달면요. 음, 피라고 해야 할까? 피가 다 달, 이거는 안 깨지고요. 잘, 음, 칼로는 깨집니다. 이게 다 깨져버리면 <clears throat> 아마, 어, 저는 참 곤란할 것 같고요. 어, 이게 다 깨져버리면 다시 만들어요. 이걸 해서 일단 빠르게 뭐 하나를 up, up 이렇게 시킬 건데요. 뭘 업그레이드 시킬까? 아, 그래. 곡괭이부터 업그레이드 시켜봅시다. 바로 그냥 이걸 캐서, 어, 이렇게 해서 이게 있어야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럼 바로 저는 이렇게 이걸 업그레이드를 하고요. 자, 철이, 철이, 아, 은이 있었죠? 은으로 바, 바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이런, 운도 좋네요, 전. 아, 근데 그, 그, 은 옆엔 거미. 운이 나쁘네요. 하하하하, 튀어. 어라? 거미가 가끔 뒤돌 때 이렇게 있으면 안 보이는 때가 있거든요, 거미가. 오, 나이스하네요. 그럼 도끼까지. 저는 도끼까지 이렇게 철로 만들어주고. 자, 그 전에 나무를 좀 캐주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밤이 됐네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밤이 돼가고 있는데요. 밤이 되면 어두울 거 아닙니까? 하. 아, 여러분들, 망한 거 같네. 저 석탄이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이때는 그냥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어줘. 어, 어, 오, 거미 있어. 거미가 있어. 어.
어. 어. 이게 바로 거미한테 사는 방법입니다. 자, 거미가 보였죠? 낮이 돼야지 좀 뭘 좀 하든가 말든가 합니다. 흑흑. 왜 이렇게 운이 좋냐 했더니만, 아, 여기가 걸렸을 겁니다. 이걸 찾느라고 제가 지금, 와, 얼마나 고생했는지. 와, 여러분들 방금 봤습니까? 이렇게 치열하네요. 근데 그것 하나 알아둬야. 밑에는 석탄이 있다 라는 것을. 유후! 석탄으로 이제 무엇을 할 수 있냐. 아주 많은 걸 할 수 있습니다. 자, 유후. 자, 석탄, 아, 석탄 말고 철도 좀 캐주고요. 음, 어라? 비가 오네. 자, 이제 횃불을 만들 수 있고요. 모닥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횃불로는 이렇게 하고요. 은이 있는데요. 지금 이불, 오! 하나, 오, 석탄도 나, 나오고 좋네요. 오, <gasps> 다이아몬드. 잘하면 저희 다이아몬드까지 포업할 수 있겠는데요. 그럼 일단 다이아를 캐보고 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도 많이 필요하고요. 지금 상태에서 지금 상태에서 이게 깨, 깨져버리면 <clears throat> 굉장히 슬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먹을 것도 좀 주고요. 배고프다 라는 말을 하지만 음, 이렇게 하면 뭘 할 수 있냐면요. 이렇게 해서 냠, 냠 할 수 있고요. 이걸 이렇게 마시고요. 이걸 그냥 떠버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수를 해야 합니다. 아, 그 전에 이걸 만들어서 좀비가 이제 이 일 날이 됐기 때문에 좀비가 나타날 겁니다. 아직 저희는 이렇게 해두고요. 정수기를 만들고요. 물을 떠서요. 자, 이렇게 하면요. 어, 이게 두 개 정도가 됩니다. 하고